여러분, 드디어 제가 꼬북칩을 먹게 됐어요. 그것도 심지어 초코츄러스맛. <laughs> 맛있겠죠? <laughs> 어렵게 구한 꼬북칩 먹어볼게요.
뭐야? 뭐?
자꾸 오빠가 뭐라 하고 막 크게 웃어요. 저는 이 와중에 먹을 거예요. 오빠 찬스 써볼게요. 이거 열고 올게요, 잠깐. 열어주세요!
어이없어. 어, 조그맣게 파네.
진짜 조그매요. 그래도 맛있으면 당, 아, 저기요.
오.
저 먼저 먹을 거거든요.
오.
아, 아.
음.
보이세요? 제 첫입 훔쳤어요, 오빠가.
별 맛이 없어.
엥? 오빠는 맛이 없다 하는데 제가는 먹어볼게요. 음! 음, 이건 호불호가 갈릴 맛인데
많이 갈릴 것 같아.
진짜 초코 추러스 맛이에요. 맛있네. 제가 추러스 좋아하거든요. 음! 근데 그 계피 시나몬 같은 말인데 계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할 것 같긴 합니다.
계피 맛 나.
응?
계피 맛 나.
계피가 들어가 있거든요. 저는 합격. 개이득입니다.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.
어우, 추워.
음! 역시 과자는 밥 먹기 전에 먹는 과자가 진짜 맛있어요. 음! 이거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저 잠시 아메리카노 좀 만들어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돌아왔는데요. 충격적인 소식. 아메리카노에 얼음이 <laughs> 빠졌어요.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꼬북칩 함께 먹어볼게요. 짠짠. 맛있겠다. 음! 아메리카노 드실 수 있는 분은 꼭 아메리카노랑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.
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네.
음.
음, 음.
이게 너무 큰 걸로 샀어. 그 동그라미 종이 아니야.
아, 다 먹었다.
어?
다 먹었죠?
아니 그걸 다 먹으면 어떡해.
왜?
이따 밥을 어떻게 먹냐고.
아까.
어?
음. 네, 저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.